정부를 대신해 의대 교육 수준 등을 평가하는 한국의학교육평가원은 내년도 정원이 늘어나는 의대에 대해 평가를 강화하겠다고 별러왔습니다. 증원으로 교육의 질과 의사의 수준이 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건데, 이를 못마땅하게 여겨온 정부가 결국 의평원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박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과대학의 교육과정과 환경 등을 평가 인증하는 한국의학교육평가원. 의평원의 인증을 받지 못하면 신입생의 의사 국가시험 응시가 제한되고 이후 신입생을 모집할 수 없습니다. 지난 7월 의평원은 내년도 입학 정원이 10% 이상 늘어난 의대 30곳에 대해 시설과 교원 확충 방안 등 주요 변화 평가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 여건 저하가 우려된다며 평가 기준을 기존 15개에서 49개로 크게 늘리고 내년부터 6년 동안 매년 평가를 시행하겠다는 겁니다. 정부는 그러나 의평원의 평가 계획이 의대 증원의 걸림돌이 될 걸로 보고 평가 항목 축소 등을 요구했습니다. 급기야 교육부는 고등교육기관 평가인증 규정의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며 의평원의 실질적 영향력을 대폭 축소시켰습니다. 평가 인증 인정기관, 즉 의평원의 공백 시 기존 평가와 인증의 유효기간을 연장할 수 있게 하고 불인증을 받아도 1년 이상 보완기간을 주는 특례를 신설한 겁니다. 의평원이 평가 인증 기준을 변경할 때 일주일 내에 사후 통보하면 됐던 기존 규정을 최소 1년 전에 확정해 대학에 알리라는 사전 예고제로 바꿨습니다. 교육부는 인정기관의 공백 시 평가 인증이 이루어지지 않아 대학과 학생들이 큰 피해를 보는 걸 막기 위해 개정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의료계는 의평원에 대해 언제든 인정기관 지정 취소를 할 수 있다는 협박이라며 사실상 의평원의 기능을 마비시키려는 거라고 반발합니다.
분명히 의학 교육의 질이 떨어질 것이 확실한데도 그것을 평가하는 그 평가 내용을 유예시키고 평가의 여부와 상관없이 지금 인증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건 결국은 의료의 질을 낮추더라도 의료개혁을 하겠다는 건데.
이 개정안이 공고된 법제처 국민참여입법센터에는 의평원의 독립성을 보장해야 한다며 반대 의견이 줄을 잇고 있지만 개정안은 입법 예고 기간이 끝나는 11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진준입니다.